안녕하세요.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강진읍에서 공인노무사 한태현 사무소를 운영하는 한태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공인노무사라고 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지 말씀해 주세요.
네, 노무사 일은 방향이 크게 두 가지로 나, 나뉩니다. 예, 대립적인 관계에 있는 노사 사이 속에서 노동자의 편에 설 것인가, 사용자를 위해 일을 할 것인가, 이렇게 방향이 크게 나, 나뉩니다. 저는 노동자의 편에 서서 일을 합니다. 음, 예컨대 근로관계 속에서 어, 억울하게 부당하게 권리 침해를 받는 노동자를 위해서 일을 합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임금체불, 산업재해 보상 또는 부당해고 구제, 예, 이런 일들을 하고, 특히 저는 노동조합 설립, 운영, 단체교섭, 쟁행위까지 지원하는 노동조합 활동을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공인노무사와 관련하여 선생님께서 하시고 있는 일 이외에 어떤 일들을 할 수 있나요?
네, 저처럼 사무실 운영하는 경우가 가장 흔하고요. 기업체에 소속돼서 활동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리고 노동위원회 위원으로 활동하시거나 중앙정부 또는 지방자치단체에서 지원하는 경영 컨설팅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어떤 계기로 이 일을 시작하게 되셨는지 궁금한데요.
저는 학교에서 법을 공부했습니다. 제 전공을 활용해서 노동자의 편에 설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고민하다가 공인노무사의 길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이 일을 하시면서 보람을 느끼실 때는 언제셨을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노무사의 업무는 노동자의 편에 설 것인가 사용자의 편에 설 것인가 크게 갈립니다. 방향이 달라진다고 했는데 저는 노동자의 이익을 위해서 일을 합니다. 그런 특성 때문에 모든 업무 과정이 사실은 보람으로 꽉 찬 과정입니다. 특히 노동자한테 해고는 노동자와 가족에게 사형 선고나 다름없습니다. 해고된 노동자가 복직 판정을 받아서 사업장에 다시 웃으며 복귀할 때, 이럴 때 가장 큰 보람을 느낍니다.
공인노무사란 직업을 포기하고 싶었을 때는 어떤 경우이고 또 어떻게 극복하셨나요?
예, 한 이십여 년 전에 흔하던 경우입니다. 노동행정 업무를 처리하는 기관들이 공정하게 처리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단지 불공정의 문제에 그치는 게 아니라 권리 침해를 받은 노동자들이 사실상 제도적으로 권리 구제를 받을 수 있는 기회를 봉쇄당한다는 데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때 가장 힘들었고요. 이때 심지어 화가 나서 자격증을 찢어버린 경험도 있습니다.
이 동영상을 보고 있는 청소년들이 공인노무사라는 직업인이 되기 위해 어떠한 전공 과목을 선택해야 할까요?
네, 전공은 무관합니다. 법학을 전공하신 분들도 계시고 경영학이나 어문학을 전공하신 분 계시고 심지어 공학을 전공하신 분도 계십니다. 그래서 전공엔 특별히 무관하다고 볼 수 있고요. 두 번째, 학력도 무관합니다. 대학을 나오지 않고 고등학교 졸업하고 산업 현장에서 일하시던 노동자들이 현장에서 권리 침해를 받는 경우를 보고 나도 노무사의 길을 걸어야겠다 하고 결심을 하고 노무사 활동을 하시는 훌륭한 노무사들도 많이 여럿 계십니다. 따라서 전공, 학력은 무관하고요. 다만 법학을 전공했다면 이 업무 자체가 법적 쟁송을 다루는 업무라 조금 유리할 수 있습니다.
공부 이외에 어떤 취미나 흥미를 가지고 있어야 하며 또는 어떤 성향이나 성격을 가진 친구들이 공인노무사 직업과 가장 잘 어울릴까요?
주변에서 벌어지는 사소한 불합리, 부조리한 문제를 그거 바라보면서 이것이 문제다 라고 느끼는 데 그치지 않고요. 이 문제에 대한 나름대로, 나름대로의 대안을 만들어서 어, 제시하는 훈련을 꾸준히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성격 또는 기질상으로 얘기하자면 오지랖 넓은 사람, 이런 사람들이 매우 적합한 업무입니다.
공인노무사 직업에 관심 있는 청소년들에게 조언 한마디 해주신다면?
음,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주변에서 벌어지는 사소한 불합리한 문제들 바라보면서 항상 그 해결책을 제시하는 훈련을 하는 것과, 그리고 이 사회가 조금 더 평등하게 나아가는데 관심을 가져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공인노무사 직업에 대한 전망은 어떠할까요?
음, 자본주의 사회의 핵심적인 계약관계가 근로관계입니다. 따라서 자본주의 사회가 존재하는 한은 근로계약관계 존재하고 그 속에서 부당하게 권리 침해를 받는 노동자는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자본주의 사회가 존재하는 한 공인노무사의 역할은 사회 속에 존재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강진군 청소년들의 꿈을 응원하기 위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잘, 자랄 때와 지금은 세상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어떠한 직업을 선택하던 밥 굶어 죽는 직업은 없습니다. 해서 직업 선택에서 가장 중요한 원칙은 자신의 적성과 흥미를, 흥미에 부합하는 직업을 선택하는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선생님을 만나서 더 많은 이야기를 들으려면 어디로 가야 할까요?
네, 아까 말씀드렸는데 중앙로에, 강진읍 중앙로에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미리 연락하시고 언제든지 오신다면 반갑게 맞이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